오늘은 여자친구 팀플을 도와주기로 했는데 여자친구가 최근에 한국의 마카롱에 맛들려가지고 그래갖고 또 저희 동네에 마침 그 뚱카롱의 원조격인 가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는 9시에 문 여는데 원래는 새벽부터 줄 서 있다고 해가지고 하는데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나름 8시부터 줄 서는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지금 한번 보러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여기 이 차량 뒤에 있는데 이렇게 줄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얼마나 맛있길래.
예. 이거는 뭐, 그거 다예요? 이건 아니에요? 아니, 요거는 다 주세요. 있는 거 좋고.
종류당 최대 구매 수량이 3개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각 메뉴당 3개씩 주문했습니다.
하나씩 들어가는 예. 얼마예요? 그러면 67,500원.
27개를 샀는데 54,000원이니까 개당 2,000원에 샀는데 상당히 예뻐 보입니다.